박스를 단 배달 오토바이. 외국인은 영주권이 있어야만 이 오토바이로 배달을 할 수 있는데요. 영주권은 물론 배달용 보험과 면허도 없는 외국인 불법 라이더들이 매일 밤 보란 듯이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불법 라이더들이 판을 치게 됐는지 추적해봤습니다.
많죠. 엄청 많죠. 아, 이쪽뿐만 아니라 구름도 많아요. 영등포도. 그 사람들은요, 관광비자 갖고 근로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얘기해보면 10사람 중에 2사람이.
따로 자기네 어플을 갖고 있어요. 근데 걔네들이 쓰는 어플은 중국말로 해갖고 따로 있더라고요.
아, 네. 제가 베트남 사람인데.
학생이시죠?
네네.
유학 비자로 한국에 온 외국인이 배달 대행을 하며 돈을 버는 건 법 위반입니다. 거주 또는 영주 비자를 받았거나 결혼해 이민 비자가 있는 외국인만 배달 대행 기사로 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법 취업한 외국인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광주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는 지난해 11월부터 3달 동안 외국인 불법 취업 단속을 벌인 결과 배달 대행업체에서 일을 한 외국인 78명을 적발해 최대 1,000만 원의 범칙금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 산하 서울출입국 외국인청 이민특수조사대는 서울시내 배달 대행업체를 집중 단속해 불법으로 취업한 외국인 160여 명과 업체 관계자 4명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것을 이긴다. 스테디 84입니다. 라이너 지원 가능, 외국인도 가능, 불법 체류자 외국인 배달기사 고용 실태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코로나 시절 배달 수요가 증가하고 기사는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많은 업장에서 외국인들을 고용했습니다. 문제는 그 고용한 외국인들의 대다수가 불법이었습니다. 급성장한 배달시장, 불법 취업 외국인 라이더도 늘어 외국인 유학생들이 모여 사는 전주의 한 대학가 원룸촌, 상자 달린 배달용 오토바이가 줄지어 서 있다. 베트남 유학생 음성 변조. 제가 베트남 사람이에요. 학생이시죠? 네. 유학 비자로 한국에 온 외국인이 배달 대행을 하며 돈을 버는 건 위법입니다. 거주 또는 영주 비자를 받았거나 결혼해 이민 비자가 있는 외국인만 배달 대행 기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한국 사람의 명의를 빌려주고 무자격 외국인을 고용하는 꼼수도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불법 취업의 이름을 빌려준 한국 사람을 고용보험에 가입시킨 뒤 정부 지원금을 타가는 일까지 있었다라고 합니다. 명의 대여자에게 매달 10만원 정도 좀 더 주는 데도 있고 개월수가 지나면 실업급여 대상도 되니까 나중에 근로장려금도 신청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외국인 모여 만든 배달대행 스타트업, 알고 보니 불법 취업 소굴. 광주서 배달대행 불법 취업 외국인 유학생 구직자 32명 적발. 한국인 브로커까지 외국인 불법 배달 적발. 1시간 넘 하지도 않는 음식 주소 헤매는 불법 외국인 라이더. 불법 외국인 노동자 단속 골머리. 제대로 비자 받은 외국인은 시간제 보험이라도 가능하지만 여기서 제대로 비자 받은 외국인이란 건 영주권 비자가 있거나 혹은 한국인과 결혼한 뒤에 한국 살 수 있는 그런 비자를 발급받은 외국인이죠. 합법적으로 한국에서 이런 배달에 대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외국인들을 말합니다. 대부분 외국인은 무면허 무보험으로 사고 발생 시 보상이나 추적이 어렵다. 만약에 무면허 무보험으로 사고가 날 시 그 배달대행 사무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도망가라. 잡히지 마라. 만약에 잡히면 너 잡혀서 출입국 사무실로 끌려간 다음에 너희 나라로 쫓아낸다. 다음에는 무조건 한국으로 올 수가 없다라고 하겠죠. 번호판도 무판이나 위조일 가능성이 높고 피해가 생기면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에서 유상보험 심사 절차를 생략했다라고 하네요. 자, 해결 방법은 간단하다. 무보험 자격 만든 플랫폼 조지고 무조건 유상보험 자격자들만 가능하게 하고 인증받지 못한 배달대행 업체들은 사업 개시 못하게 하면 된다. 확인 절차는 개뿔. 한국인 명의로 등록해서 불법으로 타고 다니는데 쟤들 사고 나면 무보험이거나 책임보험인데 사고 나면 대인 120이 끝이다. 확인 지나가는 개가 피식하고 똥 싸갔다 라고 합니다. 나도 오토바이랑 사고 난 적이 있는데요. 문제가 뭐냐면 오토바이는요, 유상 책임보험에 가입한 오토바이나 라이너들이 별로 없습니다. 왜? 너무 비싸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든 게 뭐냐면 책임보험이라고 120만원짜리 들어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토바이는 내가 사고가 났어요. 크게 사고 났으면 오토바이는 120만원만 내한테 줄 수 있다라는 거. 차하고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외국인 불법으로 고용한 곳은 이런 책임보험조차도 가입 안 하고 그냥 불법으로 보험도 안 넣고 타고 다니는 그런 외국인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글만 읽어보면 여기 글 쓰신 분들은 내가 보니까 한국인 배달 라이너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당연히 합법적으로 타고 다니는 한국인 라이너들이 피해를 보면 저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달력 부족한데 대부분이 불법이라죠. 근데 대부분이 불법인데 외국인 배달원이 필요하다. 지금 배달기사 너무 부족하다. 배달 인력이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법을 지키는 한에서 해야죠. 아무리 배달 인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불법으로 체류하는 외국인들을 쓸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마치 쉴드 쳐줄 수 있는 그런 말이 될 수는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외국인, 불법 외국인이 인력이 부족하다 해서 이게 합법이 될 수는 없어요. 입장 바꿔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미국이나 유럽을 갔어요. 불법 체류합니다. 근데 3D 업종을 그 나라 사람들이 기피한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서 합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절대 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배달대행 기사 모집을 쓰면 밑에 글들이 달리고요. 통상 주로 어떤 글이 달리냐면 이런 기사들을 모집하는 그런 블로그 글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1588-7191을 검색하면요. 베트남 불법 체류자 신고 보상금, 불법 체류자 신고는 출입국 사범 신고, 외국인 불법 체류자 및 베트남 불체자 신고 및 보상금 제도, 불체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신고해야 되나요? 불법 외국인 라이더들부터 정리합시다 등등 글들이 달려있습니다. 1588-7191은 불법 외국인 체류자 신고하는 곳이고요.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이 많은 이유는 지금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 중에 이런 베트남 국적에 있는 사람들이 불법 라이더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관광이라든지 유학생 비자로 와서는 일할 수 없는 그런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을 합니다. 그러면 이 왜 불체자들이 오토바이 배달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첫 번째 무판, 무면허, 무명입니다. 즉 한국 사람들이 명의를 빌려줘요. 그리고 무비자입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 이유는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제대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무판, 무면허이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시 도망을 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 잡히면 불법 체류자인 게 티가 내고 실질적으로 운행을 하면 안 되는 그런 비자로 갖고 들어와서 관광이라든지 혹은 뭐 유학생 신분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배달을 하면 안 됩니다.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방될 수도 있기 때문에 도망갈 여지가 높습니다. 그리고 배달 대행은 소비자의 신상 정보 및 안전이 걸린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혼자 사는 그런 여성들이 배달을 시켰다 합시다. 그런 신상 정보가 다 뜹니다. 주소부터 하고 연락처 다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배달에 관련돼서는 외국인들이 한다면 한국의 영주권을 가질 수 있는 혹은 한국인과 결혼한 그런 자격이 되는 외국인만 저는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불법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외국인들을 고용하는 그런 배달대행 사무실이 있다면 저는 합당한 처벌, 지금보다도 몇 배 더 많은 그런 불법을 저지른 거에 대한 벌금을 내는 것과 동시에 그리고 이런 불법 외국인 체류자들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포상금 제도가 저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한국인들이 호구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외국인 노동자가 보인다, 불법인 것 같다 하면 철저하게 우리는 신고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